어, 그가 받아야 할 에, 벌에 대한 어, 처벌은 맞지만 그거보다 더 많은 벌을 어, 받도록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그 사람의 생명도 상하게 되기 때문에 죄의 값은 치러야 되지만 죄값보다 더 많은 어, 벌을 받는 것은 또 하나님이 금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 죽은 자의 형제가 있는데 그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아내 형제가 아, 그 아내를 취해서 첫 번째 낳은 자식은 형님의 자식으로 양자로 드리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것을 소홀하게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앞에서 부끄러운 자가 되어야 된다 하는 말씀이 있고, 또 어, 서로 어, 이제 저울추 같은 경우에 돼 같은 거 이걸 자꾸 속여가지고 어, 거래를 하는 사람은 사람들 사이에 불신을 많이 조장하는 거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어, 지금은 지폐를 쓰는 시대인데 어떤 사람은 가짜 지폐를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에게 곤란을 주는 사람도 있죠. 어디든지 정직하게 사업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그런 정직하게 사업을 하는 사람 사이에는 속여서 또 사업을 하는 사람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이 상거래의 거짓과 어, 이 속임수가 이게 존재하게 되면 이제 사람들이 마음 편하게 물건을 주고받을 수도 없게 되고 또 의심해야 되니까 이걸로 인해서 공동체가 서로 분열하게 되고 뭐 또 무너질 수 있다고 하는 위험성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 부족함이나 거짓이 없이 항상 신뢰와 또 감사, 평안이 넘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도 그렇고 세계 곳곳마다 분쟁이 끊이지 않고 또 미얀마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어, 나라가 어지럽게 지금 어, 고통을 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또 미국은 많은 범죄가 있고 또 뭐 중국도 또 신장 위구르 지역 같은 경우는 국가 권력에 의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고 있는데 미국하고 어, 중국의 차이가 있잖아요. 뭐 미국은 나라에서는 인권을 존중하고 또 나라의 모든 제도나 시스템이나 법은 사람들을 평안하게 또 공평하게 일을 하려고 하는데 인간 개인 개인이 차별하고 또 어두운 데서 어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는 일들이 많아서 어지러운 사회고, 여기는 중국은 사상 자체가 어 너무 이렇게 전체주의고 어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국가에 의해서 어 특정한 어, 민족들을 말살하거나 또 이렇게 인권이 없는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어느 쪽이든지 인간은 참 부족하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의로움이 없으면 인간 스스로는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래 그 죄된 모습 때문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기가 참 어렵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정말 인간은 미개해지고 무지해질 수밖에 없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신명기의 말씀, 특별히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전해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뭔가 하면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이게 같은 동전의 양면인데 이것도 일일이 자주 배우고 또 반복하지 않으면 인간은 금세 망각하고 또 감정에 휩쓸리기 쉽고 죄된 본성에 휩쓸리기가 굉장히 쉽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이익 앞에서는 아무리 훈련을 많이 받고 교육을 많이 받아도 어느 순간에 욕심이 지배하게 되고 또 자기 중심성만을 드러나게 되기 때문에 그게 모이다 보면 어, 이게 이제 불공정해지고 불의가 발생하게 되고 그 불의가 너무 압도하게 되면 공동체의 일치와 신뢰가 다 깨져버려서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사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가족 간에도 가족이 왜 세상에서 가장 평안한 하나님이 주신 에덴이 될 수 있느냐 하면 믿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를 믿어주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안 믿어주고 차별하고 때로는 우리를 공격하고 위험에 빠뜨리는 것이 세상이라면 그 세상에서 고달프고 어, 이 힘든 삶이 가족들 사이에 오면은 다 힐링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을 때 이게 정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정의 구성원 중에 서로를 믿을 수 없게 행동을 하거나 혹은 의심하거나 혹은 불신하게 되면 이거는 어, 뭐 지옥 같은 고통을 경험하는 거죠. 그 심령이 쉴 곳도 없고 어디 가서 의지할 곳도 없고 어디 가서 용기를 얻을 수가 또 없는 거기 때문에 예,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위로받고 평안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 생명이 풍성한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또 이 어려운 환난의 시기에 이렇게 교회를 주시고 또 성도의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주셨다고 하는 것도 바로 신명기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받았던 그런 축복을 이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고 믿습니다. 교회는 우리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해서 한 형제되고 서로 여러 어, 형편과 모양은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아, 동일한 고백과 또 소망을 가지고 어, 살아가기 때문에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가장 서로 신뢰하고 기뻐하고 또 감사하면서 이 죽음과 또 세속과 싸워 어, 이겨나갈 수 있는 이 강력한 예, 이렇게 방주와 같은 구조선과 같은 어, 그런 사명도 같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 안에서 이런 불의나 또 거짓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교회 안에도 불의와 거짓이 존재해서는 안 되고 항상 감사와 은혜가 넘치고 또 이러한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축복 때문에 세상에서 고달픈 인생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거룩한 공동체 교제 안에 속하게 되면 세상에서는 주지 못하는 위로를 얻게 되는 그런 축복의 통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셨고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고 확장해 나가기 위해서 일생을 통해서 헌신하고 또 하나님께 천국의 부름을 받는 그런 축복의 통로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에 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성회로 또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의 은혜와 위로를 받은 것처럼 이 신약의 시대에 우리는 이 하나님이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우리 가운데 항상 은혜가 넘치고 말씀이 굳건하게 서고 거짓과 세속은 물러날 수 있도록 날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 나가는 그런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충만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부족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깨우치고 강건케 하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특별히 이 미국의 또 여러 갈등과 또 차별과 또 범죄를 하나님 막아주셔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웃을 또 사랑하고 또 배려하고 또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본받고 따를 수 있는 귀한 공동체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두거운 고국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백신 공급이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잘 공급이 돼서 우리 고국에 있는 우리 형제들도 모두 다 이 모든 바이러스의 어려움으로부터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에는 백신 공급이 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잘 되어져서 모든 세계 나라 사람들에게 이 치료제를 잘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더욱 받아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공의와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복음의 민족으로 하나님 삼아 주시옵소서. 저희 제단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능력 있고 유능한 일꾼들을 많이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와 총명을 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심령들을 위로하며 또 세상에서 방황하는 심령들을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성도들의 가정에 복을 더하시고 건강의 복을 더해 주시고 또 믿음의 복을 더해 주셔서 항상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음, 음, 음.